자, 이어서 금융권 이야기 짚어보도록 합니다. 자, 올해 은행은 이 고금리 영향으로 돈을 참 많이 벌었습니다. 그래서 횡재세 이야기까지 나오고 있죠. 정부는 이렇게 많이 번 돈을 일부라도 국민들에게 돌려줘야 되는 것이 아니냐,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이야기를 흘리고 있습니다. 자, 은행에서 반응을 하고 있죠. 상생금융, 금융상생을 들고 말이죠. 자, 오늘 이 부분 어, 한상현 기자와 함께 자세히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한 기자, 어, 정부에서 뭐, 뭐 직접적인 이야기는 안 하더라도 어느 정도 푸시를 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고요. 은행에서는 어떤 방안들을 현재 내놓고 있습니까?
네, 대다수 시중은행들은 올해 초 대출금리를 인하했습니다. 최근 이조 원 규모의 민생금융 지원 방안도 추가로 마련했습니다. 지원 방안은 일조 육천억 원 규모의 이자 환급과 사천억 원 규모의 자율 지원 활동으로 진행됩니다. 이 중 이자 환급으로 개인 사업자 약 백팔십칠만 명이 일 인당 평균 팔십오만 원의 이자를 돌려받게 됩니다.
이 서민들이 느끼기에는 아주 뭐 크다고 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영향은 있을 거라 보이는데, 자, 그렇다면 이 지원 대상자는 어떻게 됩니까?
지원 대상은 은행에서 연 사 퍼센트가 넘는 금리로 개인 사업자 대출을 받은 자영업자입니다. 대출금 이억 원을 한도로 일 년 동안 사 퍼센트를 초과한 이자의 납부액 중 구십 퍼센트를 환급해줍니다. 은행들은 내년 삼월까지 팔천억 원 규모의 이자를 환급할 계획입니다.
그 현재 소상공인들이 그 경기 침체나 복합 위기 상황에서 너무 한계에 내몰린 상태에 있습니다. 이 상황에서 금융권이 그 포용 금융으로 나서준 거에 대해서는 긍정적으로 생각하고.
이 상생금융은 일 금융들, 즉 큰 은행들 여기서 지금 하고 있는데 이제 좀 작은 이 금융권까지 지금 확대되고 있다고요?
그렇습니다. 은행에 이어 이금융권을 이용 중인 자영업자도 대출 이자 중 일부를 환급받을 수 있게 됐습니다. 대상자는 상호금융기관, 여신전문금융회사, 저축은행에서 오 퍼센트 초과 칠 퍼센트 미만 금리로 대출을 받은 자영업자입니다. 또 보험사들도 상생금융에 동참했습니다. 우선 내년에 자동차 보험료를 이 퍼센트대 중반 수준으로 인하하기로 했습니다. 아울러 내년 실손보험료를 평균 일 점 오 퍼센트 올리면서 인상률을 최소화할 방침입니다. 지난해 실손보험 평균 인상률이 약 십사 점 이 퍼센트, 올해 팔 점 구 퍼센트였던 점을 고려하면 대폭 낮아진 수치입니다.
그러니까 이제 이 환급을 받는 이 소상공인이나 뭐 이제 그 자영업자들은 기존 이 정도 매출이 있다가 그 위에 뭐 이, 삼 퍼센트 올라간 것들, 요걸 이제 다시 돌려주겠다는 얘기 아니겠습니까? 근데 이 기준이 쉽게 얘기하면 뭐 의사들도 그렇고 돈 많이 버는 자영업자들도 똑같이 이게 환급을 받으니까 이야기가 좀 안 좋게 나오는 거 아니겠습니까?
그렇습니다. 은행권이 내놓은 지원 방안은 소득이나 자산에 대한 기준이 없어 수익이 많은 이른바 부자 사장님도 이자 환급을 받을 수 있습니다. 또 신용관리를 잘해 저금리로 대출을 받았거나 힘든 와중에도 은행 이자를 성실하게 갚은 대다수 소상공인은 박탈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. 상생금융 부작용에 대한 우려의 목소리 들어봤습니다.
최근 십 년 동안 자동차 보험이 계속 적자를 시행해 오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은 이런 다른 자동차 보험 외에 뭐 실손보험 같은 요즘에 재산보험 수요가 많은데 그쪽에서 이제 보험료가 인상되는 일종의 뭐 소비자 가격 전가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어, 보험, 그 자동차 보험의 그 보험료 인하는 어, 이제 그 사고율에 비추어서 적절하게 이제 어, 인하되거나 아니면 인상이 되는 그런 시장 메커니즘에 의해서 이루어져야지 이게 상생금융 차원에서 이렇게 조정될 경우에는 좀 나중에 시장에 부작용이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.
어느 정도 이 자영업자들의 부담을 줄여준다는 것은 참 좋은 것 같습니다. 하지만 방금 보셨다시피 어떤 이런 촘촘한 정책, 돈 많이 번 사람들은 좀 거시기 하지 않습니까? 이 촘촘한 정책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 한상현 기자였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